저와 여러분은 오늘 가나안 여인처럼, 오늘 이제 말씀의 제목이거든요. 정말로 가나안 여인이 주님이 사랑하신 자예요. 그리고 그 사랑은 그 믿음을 통해서 드러나고 그에게 복을 주셔서 그의 어린 딸이 그만 귀신 들렸는데 귀신에서 놓임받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미갈 중창단 단장님이 이 말씀을 보고 은혜를 받으셨나? 설교를 제가 미리 안 알려줬는데 어떻게 이렇게 설교할 줄 알고 이렇게 딱 핵심 요약 정리해서 귀한 찬양으로 이렇게 먼저 영광을 돌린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할렐루야. 네. 뭐를 들어도 찹쌀로 이렇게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가나안 여인, 오늘의 가나안 여인은요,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지만 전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여건이 못 되는 사람입니다. 그의 태생이나 삶의 환경, 모든 여건들이 너무너무나 기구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단 한 가지 소원, 자기의 어린 딸이 그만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런데 누구도 낫게 할 수 없는 걸 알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 앞에 나아가면 내 딸이 나으리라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주님 앞에 달려 나옵니다. 그 믿음을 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생각한 이상으로 너무나도 냉소적으로 모멸감으로 대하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오히려 이 여인은 더 큰 믿음, 주님 앞에 담대함으로 나아가 주님의 사랑받는 자가 되어주고 복을 받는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를 바라보게 되지요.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정말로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대답 안 하실 거예요? 네. 언제까지 안 하실 거예요? <laughs> 할렐루야. 우리는 날마다의 삶이 기적 같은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기적을 체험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죽어야 될 죄인이요, 우리는 원수 같은 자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우리를 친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친백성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날마다 우리가 구원의 감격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에서도 풍성한 은혜, 형통한 은혜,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고 믿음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형통케 하시는, 만사형통케 하시는 복을 주신 것과 같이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이러한 기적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내 삶이 늘 형통케 되어지는 복된 인생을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인이 어떻게 믿음으로 생활하였기에 기적을 체험하는 여인이 되었느냐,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주님께 나오라. 할렐루야. 주님 앞에 나오는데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후 예배를 참여하는데 그냥 2시가 되었으니까 그냥 시에 따라서 나오는 예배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오늘도 오후 예배 2시 예배를 통하여서 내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주실 하나님의 기적을, 내게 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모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체험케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온 이 여인은 누구인가? 우리 본문 21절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유다 땅을 지나사 이제 이스라엘의 북쪽입니다. 지금 얼마 전에 지난 주간이죠. 튀르키예라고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나라 이름이 옛날 터키 동남부 지방, 그러니까 접경지대입니다. 그 접경지대와 그리고 그 밑에 나라가 이제 시리아죠. 그 시리아에 지금 강진이 일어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피해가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특별히 거기 보면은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지명이 안타키아라는 지명이 있어요. 거기 이제 여러분 이제 뉴스에 보면은 자주 나오는 지명이긴 한데요. 거기가 옛날 바울이 이제 사도행전 6장에서 9장에 들어갈 때 이제 처음으로 이방 땅을 향하여서 선교 파송을 받은 곳이 바로 수리아 안디옥이잖아요. 그 안디옥이 지금 그 터키 지진난 안타키아라는 지명의 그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보니까 특별히 우리나라 이제 선교하고 이렇게 후원하던 교회들이 그곳에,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얼마나 대단합니까? 2000년 전 바로 그 도시에 바울을 파송한 교회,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 선교사님들이 가서 또 안디옥 선교교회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 교회가 이번에 폭삭 무너져 버렸어요. 지진이 뭐 교회라고 비껴가고 뭐 예수 믿는 가정이라 비껴갑니까? 아니에요. 전부 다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다 폭격 맞은 짓이다 폭삭 무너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어야 돼요. 정말 내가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모르는데, 언제 내 삶에 고난이 올지 모르는데 늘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늘 하나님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하나님 만날 날에, 하나님 찾을 날에, 하나님 의지할 날에 속히 주 앞에 나와 하나님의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그 지방, 그러니까 예루살렘 끝에 갈릴리 끝에가 이제 시리아, 옛날 지명은 이제 수로보니게라는 지명이에요. 여러분 한번 말씀 찾아보실래요? 마가복음 7장 26절. 예, 우리 청년들이 한번 찾으면 좋겠는데, 예, 우리 서연이가 한번 제일 빨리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마가복음 7장 26절 한번 읽어보죠.
그 여자는
네, 아유, 똑똑해요. 네. 이 여자에 대해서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15장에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7장에 동일한 내용을 다루는데 거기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죠. 바로 이 여자는 헬라인이요, 그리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여인, 이름도 없어요. 그냥 그 지명이, 지역이 가나안이라는 그 지명 때문에 가나안 여자라 말하는데, 이제 마가복음 7장 26절에 보니까 좀 더 배경이 나옵니다. 이는 헬라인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 사람인 거예요. 그리스 헬라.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과 항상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으로 항상 대척점에 있어요. 서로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왕래하지도 않고 상종하지 않는 사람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마리아 사람들과 같은 그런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로 하여금 천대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수로보니게 여인 족속이다 말하죠. 이 수로보니게란 말은 시리아와 베니게 사람, 그러니까 시리아와 페니키아, 당시 이제 페니키아라고 말하는데 그 지역의 사람이다, 족속이다라는 거죠. 이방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런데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두로와 시돈 지방의 수많은 헬라 사람들, 그리고 수로보니게 사람들, 이런 이방 사람들이 있을 터인데 그 가운데 이 여자가 주님 앞에 달려오는 것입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죠. 바로 자기에게 어린 딸이 있는데 그만 흉악한 귀신이 들린 겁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낫게 할 수 없으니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내 어린 딸이 나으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의 치료를 경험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의 회복을 경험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내 모든 문제가 회복되는 기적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여인은 주님 앞에 나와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라고 그런 간절하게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여인이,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바로 고백하고 있어요. 사실 마가복음에서는 이제 이 여인이 고백한 주여, 이 주라는 말이 헬라 말로 퀴리오스, 그러니까 당시에 로드입니다. 이 말은 왕에게 또는 하나님에게, 절대자에게만 쓰는 아주 특별한 단어예요. 그냥 우리가 보통 주여 주여 하는 그런 표현이 아니에요. 극존칭의 최상급의 언어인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이 바라볼 때에 자신의 속해 있는 지역의 왕도 아니고 자신이 속해 있는 곳의 최고 절대자도 아닌 바로 예수님 당신이 나의 퀴리오스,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만이 나의 참된 주가 되시고 나의 만왕의 왕이 되시고 나의 최고의 절대자됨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이 누구신가를 바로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세 가지의 사역을 하셨지요. 바로 마태복음 4장 23절에 3대 사역을 말합니다. 우리 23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여기 보면은요, 예수님이 세 가지 사역을 하셔요. 바로 가르치는 티칭 사역, 그 다음에 전파, 복음을 전파하는 preaching, 이제 복음 전파의 사역, 그리고 세 번째로 약한 것을 고치시는 힐링, 바로 치유 사역을 예수님이 하셨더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 사역만 많이 하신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치유 사역, 바로 많은 병자들을, 환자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며 낫게 하시는 기적을 베푸셨다라는 것이요. 오늘 특별히 이제 이렇게 두로와 시돈 지방에도 여전히 예수님을 만나야 할 자들, 예수님의 치료를 받아야 될 자들, 예수님께 나와 회복돼야 할 자들이 있음을 주님이 아시고 찾아 나아가신 것이요. 그러므로 이 여인은 기적을 체험하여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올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어떠한 믿음으로 나아갔느냐. 우리 같이 두 번째요. 시작. 믿음의 시험을 통과하라. 믿음의 시험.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시험이 때로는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시험이라면 당연히 그 시험은 인내하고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 시험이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시험이 있어요. 그 믿음의 시험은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패스해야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F학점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마치 이제 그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있나 불같은 시험을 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바로 그 시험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너의 딸을 고쳐주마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먼저 예수님이 이제 시험을 보신다라는 거죠. 믿음의 시험을 보세요. 그 시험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죠. 우리 본문 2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아멘. 지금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와서 제대로 된 믿음으로 고백했다 했죠. 뭐라고요? 22절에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됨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를 불쌍히 해달라고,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여인도 이러한 귀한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 주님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자기를 불쌍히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때때로 신앙생활 할 때에 그렇게 내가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렸는데 하나님은 도대체 왜 내게 응답하지 않는가? 그럴 때가 간간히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가나안 여인처럼 주님 앞에 소리질러 외칩니다. 주님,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좀 낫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하고 눈물로 나아가는데 주님이 한 말씀도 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속상해요. 때로는 마음이 너무나 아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제자들이 아이고 예수님, 저 여자가 시끄럽게 하는데 쫓아버리시다. 심지어 그렇게까지 아예 모멸감을 줄 뿐만 아니라 그를 멀리 보내버리려 하는 그런 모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어요. 얼마나 때로는 마음 아프겠어요. 경멸감을 당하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는 주님 앞에 나와서 자기를 불쌍히 해달라고, 자기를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 25절에 말하죠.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처음에는 주님 앞에 달려오면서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내 딸을 낫게 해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기세요 소리소리 질렀다면 이제는 아예 주님 앞에 가까이 와서 납작 엎드려 절하면서 주님 앞에 주여 저를 도와달라고, 주여 저를 불쌍히 해달라고 간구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시험이라는 것이 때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은 것 같고 주님께서 한 말씀도 하지 않은 것 같고 전혀 내게 기도에 응답이 없는 것 같다 할지라도 이 여인처럼 더욱 적극적으로 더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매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했으면 이제는 주님께서 그래 딸아 너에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우리 주님께서 사랑스럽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주님은 전혀 우리가 생각지 않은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26절에 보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아니, 생각밖에 예수님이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로 입에 담을 수 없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사고방식 그대로 예수님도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자녀에게 줄 떡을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당시 유대인들이 항상 가지고 있던 특권의식, 선민의식, 항상 자기들에게 먼저 복음의 은혜가 임하고 언제나 자신들이 먼저라는 그런 어떤 우월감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얼마나 인종차별적인 말일까요? 너무나 차별적인 말이죠. 우리 주님께서 사람을 가린단 말이에요? 사람을 차별한단 말이에요? 아니잖아요. 거기에는 분명한 의미가 있더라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한 것에 대해서 이 여인은 바로 바로 떨면서 주님 앞에 때로는 대들 수도 있었을지 몰라요. 아니, 내가 믿는 예수님이 당신 맞습니까? 아니, 사람을 차별해도 유분수지 어떻게 우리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태어나면서부터 유대인 되고 싶지 않았어요. 우리는 이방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천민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손가락질 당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그렇게 무시하다뇨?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여인의 대답을 우리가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여인은 그것을 바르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 세 번째, 어떠한 믿음인지요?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큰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하라. 그냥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큰 믿음을 가졌다라고 칭찬하는 것을 보게 되죠. 예수님께서 아무리 모욕적인 말을 하는 것 같고 때로는 경멸스럽게 말하는 것 같고 전혀 이해되지 않은 말씀을 하는 것 같을지라도 이 여인은 그 믿음의 시험을 잘 통과하는 바로 큰 믿음을 가졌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누가 기적을 경험하느냐? 이러한 큰 믿음을 가진 자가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죠. 우리 함께 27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아멘. 어찌 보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여자가 제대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개 취급받아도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개들도 먹지 않나요? 저희에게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세요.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기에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신 바로 주님이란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한 거예요. 그 믿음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신앙의 고백, 바로 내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나한테 개 취급을 하면 어때? 내가 뭐 부스러기 먹으면 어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주님 당신이 바로 내 주인 아닙니까? 내 인생의 해결자 아닙니까? 내 문제의 해결자 아닙니까? 내 어린 딸을 낫게 하실 예수님 아닙니까? 주님을 온전히 믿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누구는 뭐 건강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누구는 연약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누구는 부자가 있을 수 있고 누구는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빈부귀천 남녀노소 따지지 않는다니까요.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어떠한 조건이나 자격 가지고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더라니까요. 누구라도 주님 앞에 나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만이 내 인생의 해결자 되심을 고백할 때 그 믿음 보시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친히 만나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내가 무슨 세상에서 가진 것이 많은데 이제 예수님 좀 믿어볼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똑똑한데 이제 내가 좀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지혜를 좀 얻어볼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부자 청년이 나오잖아요. 부자 청년이 주님을 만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나이까 예수님 앞에 묻잖아요. 그런데 그 청년이 뭐예요? 부자라는 거예요. 부자라는 핸디캡이 있어요. 너무나 자기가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율법은 다 지켰는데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향하여 정곡을 찌릅니다. 그래, 그러면 너 가지고 있는 돈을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이 부자 청년이 자기의 가장 건들 수 없는 자존심, 자기가 건들 수 없는 가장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을 예수님이 건드리니 이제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하면서 돌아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청년이, 부자 청년이, 그래요 예수님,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이웃에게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저는 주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한다면 어찌보면 가장 위대한 제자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듯이 삭개오가 그런 삶을 살았지요. 삭개오가 어떤 사람입니까? 많은 사람에게 오히려 손가락질 당하며 매국노 취급당하던 당시에 그는 이제 세리였습니다. 세리가 누구예요? 당시에 이제 세금을 걷는 사람인데 착취하는 사람이었어요. 왜요? 자기가 많은 걸 착복해야 이제 아부로 해야 될 사람, 손 비벼야 될 사람이 많지 않겠어요? 로마 관원들에게 또한 군인들에게 자기를 잘 봐달라고 이제 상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없는 사람들 걸 더 착취하고 갈취하는 것입니다. 그런 나쁜 행동을 하는 이 삭개오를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삭개오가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그가 뽕나무에, 이제 요즘에는 이제 돌감람나무라는데 그 나무에 올라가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미워하는 매국노 취급하는 이 삭개오라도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삭개오를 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서 유하리라. 얼마나 놀라우세요. 예수님은 누구도 차별하지 아니하신 분이세요. 그가 매국노 취급을 당하던, 그가 키가 작던 키가 크던, 돈이 많던 돈이 적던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이 필요한 자에게, 주님이 필요한 자에게 누구에게라도 친구가 되시고 함께해 주시는 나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가나안 여인에게 왜 살갑게 따뜻하게 사랑스럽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겠어요? 그것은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 어떠한가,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졌는가를 보기를 원하셔서 믿음의 시험을 하신 것이죠. 왜요? 이 여인의 믿음을 통해서 주위의 많은 사람들이, 야, 정말 이 여자가 제대로 된 믿음을 가졌구나, 이렇게 모멸감을 당하고 경멸을 당하고 손가락질을 당해도 변함없이 예수님을 바라보는구나, 주님을 의지하는구나 바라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참으로 주님을 바라고 믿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약속을 하시지요. 바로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28절 마지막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시험한 이 믿음의 테스트를 이 여자가 통과하자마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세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우리 주님이 이러한 놀라운 응답을 주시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자마자 곧 즉시 바로 자기의 딸이 귀신이 나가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주님 앞에 내 믿음이 어떠한가를 우리 주님이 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때로는 기도응답이 안 되는 것 같고 더디하는 것 같고 오래도록 기다리는 것 같을지 몰라요. 하지만 변함없이 주님 앞에 나아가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 의지하며 이 여자처럼, 이 가나안 여인처럼 어떠한 취급을 받아도 어떠한 차별을 받는 것 같아도 어떠한 모멸감을 당한 것 같다 할지라도 나 문제가 아니라 나야 뭐 이런 취급받던 저런 취급받던 상관하지 않겠어요. 다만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우리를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주님이잖아요. 고백할 때 주님 앞에 주목하는 삶, 주님만 바라보는 삶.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히브리서 12장 2절에 말하잖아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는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가 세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믿음은 흔들림이 없고 신실하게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야고보서 5장 13절로 16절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어요. 제가 먼저 13절 읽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여인이 믿음으로 기도하였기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내 어린 딸을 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개취급을 당하여도 내가 차별을 당하여도 때로는 나를 무시하여도 나를 없이하여도 괜찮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어린 딸을 낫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 보시고 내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을 경험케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이 찾으시는 믿음, 바로 이런 큰 믿음이에요. 여러분, 쬐깐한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이런 큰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자, 오늘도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기적을 체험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